굉장히 저렴하게 판매하기 위해서 항상 좋은 차를 저렴하게 최저가로 판매하게 노력하고 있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가성비 대비 뭐 전체적인 시세 대비 가성비 좋고 저렴하고 시세 대비 굉장히 저렴하게 판매하기 위해서 항상 좋은 차를 저렴하게 최저가로 판매하게 노력하고 있는, 자, 수원의 바바차 김건희 씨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 드릴 차 제가 잠깐 설명드릴게요. 기아 K7 프레스티지 2.4 GDI 프레스티지 모델이고요. 자, 전반적으로 시세 굉장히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자, 사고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주행거리가 18만 9,902. 예, 그리고 색상 보시는 것처럼 오리지널 검정색이고요. 시세 대비, 자, 키로수 때문이가 아니고요. 이 정도 형성된 딱 연식에 이 정도 키로수 딱 보시면 다 이 정도 시세인데 제가 좀 저렴하게, 자, 480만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까 보시고 남들 다 비교해 보시고 차 상태, 엔진 상태나 딱 보시면 저희가 다 점검 다 해봤는데 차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30일에 2000km 보증이 되기 때문에 전혀 문제 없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전반적으로 차 상태 정말 좋습니다. 왜 더 좋냐? 이 차가 1인 신조, 그러니까 지금까지 한 분이 계속 관리하고 10년이라는 세월을 타셨다는 거죠. 자, 보시면 이 차 신차 가격이 굉장히 높은데 10년 됐는데 16%, 정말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는 모델입니다. 자, 그리고 딱 정말 이게 지금 비가 와서 조금 외관적인데 정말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 정도 연식인데 차량 상태 좀 이따 더 이제 실내나 다 보여드리겠는데 특 A급입니다. 자, 그럼 한번 이제 겉모습 한번 쑥 한번 훑어보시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네, 정면의 모습 좀 봤는데, 라이트도 뭐 백화현상 없이 굉장히 깔끔하고요. 자, 본래 이게 좀 비가 와서 이렇게 좀 돼서 그렇지 정말 차 상태 굉장히 깔끔합니다. 자, 그리고 자, 문콕 이런 거 전혀 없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까진 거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 자, 문콕, 도어락 이런 거 전혀 없으시고요. 뒷좌석도 타이어 휠 상태, 자, 있는 그대로만 쭉 보셔도 관리 상태 잘 돼 있습니다. 보시면 다 깔끔해요. 자, 뭐 라이트도 그렇고, 자, 타이어 휠 상태도 그렇고 전반적으로 와이퍼 상태도 굉장히 깔끔하고요. 전반적으로. 자, 그리고 다 보셔도 뭐라 말을 할 수 없을 정도로 굉장히 깔끔합니다. 타이어 휠 상태도 관리 상태, 자, 보시는 것처럼 깔끔합니다. 네, 후방 쪽인데요. 뭐 후방 쪽에도 범퍼가 까지거나 이런 거 전혀 없이 굉장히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 자, 보시면 트렁크 상태도, 자, 뒷유리 상태, 열선도 깔거나 이런 거 전혀 없이 천장 상태도 보면 굉장히 깔끔합니다. 예, 진짜 이렇게 외관 보셨는데 정말 이렇게 가격 대비 가성비 생기 정말로 휠도 뭐 조금의 그것 빼고 세월의 흔적 말고는 정말 차상 1인 소유이기 때문에 1인 신조 차량이기 때문에 정말 관리 상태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안쪽에 이제 옵션 설명, 전동 시트, 자, 전동 프레스티지 모델이라 전동 시트 다 들어가 있고요. 앞좌석, 앞좌석 통풍 시트하고 열선 시트 다 들어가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뒷좌석에도 열선 따뜻한, 이제 겨울에 오시는데 따뜻한 엉따도 들어가 있으시고요. 그 다음에 조수석도 전동 시트로 다 되어 있습니다. 자, 가죽 시트 정말 프레스티지 모델이라 옵션 굉장히 많으니까 지금서부터 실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보시죠. 네, 전반적으로 시야각인데 가죽 시트 상태. 이야, 보시면 천장에도 네, 정말 불빛도 굉장히 잘 되고요. 시야각이 왜 많이 팔렸는 차인지 시야각이 굉장히 높고 좋습니다. 네, 시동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아, 그냥 한 방에 그냥 어마어마하게 했는데 18만 9902km.
카드를 넣어주세요.
전반적으로 까이거나 이런 거 전혀 없고요. 핸들커버 이렇게 이쁘게 잘 해놓으셨고, 안쪽에도 오토도어라 이런 까짐없이 잘 돼 있고요. 전반적으로 운전 상태 자, 굉장히 깨끗해요. 이 영상이 잘 남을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깨끗하고요. 이거는 많이 스타트돼서 이렇게 돼 있고요. 자, 보신 대로 열선, 핸들 열선 굉장히 좋습니다. 이거 겨울에는 잘 써먹어요. 통풍 열선 다 들어가 있고요. 키 두 개 있는 거 확인되셨고요. 자, 후방 카메라 이렇게 잘 들어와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차 컨디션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운전석 쪽 이렇게 보시면 가죽 시트 상태도 그렇고 전반적으로 이제 깔끔하고 에코모드 안쪽까지도 가죽 시트 상태까지도 굉장히 깔끔합니다. 자, 뒷좌석인데요. 보시면 차가 굉장히 넓어요. 가죽 시트 상태도 그렇고 굉장히, 자, 보시면 암레스트도 자, 옵션 상태 굉장히 좋고 가죽 상태를 쭉 보여드리면 깔끔합니다. 네, 보시면 이제 조수석 쪽인데요. 조수석 쪽 상태도 굉장히 깔끔하다는 거. 자, 가죽 시트 상태 이렇게 보시면 진짜 깔끔하다는 거. 뭐 눈으로 보여드리면 이렇게 다 되죠. 옵션 상태는 저 안쪽까지 이렇게 보시면 깔끔하고요. 전반적으로 컨디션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네, 뒷좌석 와, 진짜 공간이 가성비 대비 되게 좋고 넓어요. 우드라인도 뒷좌석은 굉장히 깔끔하게 사람 많이 타시고 그러지는 않으신 것 같아요. 자, 안쪽에도 가죽 상태, 와, 이거 보시면 벨트 쪽도 굉장히 거의 사용감이 없어요. <laughs> 이쪽도 마찬가지지만 전반적으로 시야각도 보시면 천장 상태 깔끔합니다. 트렁크 상태인데요, 굉장히 넓죠. 자, 보시면 커버 상태도 그렇고, 천장 상태도 이렇게 보시면 진짜 깔끔하고 시야각도 굉장히 좋습니다. 자, 나름 뭐 컨디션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네, 보시면 룸미러 블랙박스는 확인되시고요. 전반적으로 천장 상태 깔끔하다는 거 영상으로 잘 담깁니다. 네, 엔진룸 컨디션인데요. 안쪽까지 이렇게 보시면 엔진룸 흐르거나 이런 거 1인 신조 차량이라 안쪽에도 보시면 굉장히 깔끔해요. 전반적으로 차 컨디션, 자, 엔진룸 제가 광택을 내놔서 깔끔하고요. 자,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오일 누수 여부 없이 굉장히 깔끔하게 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자, 관리 상태 정말 잘 되어 있다는 거 보여드립니다.